자, 우리 이번 핵심 grammar 크게 두 가지, 우리 5과에 해당하는 거. 우리 첫 번째는 가주어 it이라고 하는 거였고요. 우리 두 번째는 오형식 지각동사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가주어 it 얘기를 한번 해보면, 자, 얘 같은 경우에는요, 시험 문제 뭐가 나오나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일단 기본적인 문법이 이거잖아요. to부정사라고 하는 것이 주어 자리 들어오게 됐더니 어머나, 주어가 너무 길어지네. 그래서 이 to부정사에 나와져 있는 주어를 우리가 간단하게 표시하려고 가짜 주어 it, 가주어라고 하는 것을 써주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이게 가주어 it이었지. 그래서 나머지 동사 그대로 들어오고 뒤에 물결 그대로 들어오신 다음에 뒤에다가 이제 진짜 주어인 to부정사를 적어주세요 라고 하는 구문이셨던 거죠. 그래서 별로 난이도가 어렵진 않지만 이렇게 to부정사라고 시작하는 문장을요, it으로 시작하게 바꿔보세요 라고 하는 식으로 문제가 출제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건 난이도가 너무 높지 않아서 안 높아가지고 시험 문제 많이 나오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중요한 부분이니 to부정사라고 시작하는 것을 it으로 시작하게 바꿀 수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일단 하셔야겠고요. 그리고 진짜 이제 좋아하는 유형이 바로 it 구분 이런 건데요. 우리 영어에서 시험 문제는 이런 거라고 보면 돼요. 딱 봤을 때 영어는 똑같이 생겨먹었어. it. 근데 해석이 다른 거죠. 그걸 우리가 쓰임 구분이라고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it이라고 하는 게 영어에서 되게 역할이 많아서 구분하는 거. to부정사도 마찬가지로 to 동사원형이라고 하는 것은 to부정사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있잖아요. 그런데 봤을 때는 생긴 모습이 다 똑같잖아. to부정사. 이런 것들이 이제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거죠. 봤을 때는 to 동사원형으로 똑같이 생겼지만 상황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물어보게 된다. 그래서 to부정사의 어법을 관련해서 물어보기도 하는데, 자, it이라고 하는 걸 좀 정리를 한번 해보면 지금 우리 분 가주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가주어라고 하는 것 말고 대명사 it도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비인칭 주어라고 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문장 속에서 여러분들이 it을 보셨을 때 그 it이라고 하는 게 가주어인지 대명사인지 비인칭 주어인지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도 생각을 하셔야죠. 가주어 it이라면 반드시 뒤에 필수 조건은 뒤에 to부정사가 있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아, 얘가 가주어인지 파악을 하고 싶다. 그럼 반드시 뒤에 to부정사라고 하는 것이 있는지 확인하자라고 하는 거고요. 근데 우리 친구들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런 구문이 있어. 예를 들어서 it takes 시간 to부정사라고 하는 구문이 있어요. to부정사인데 시간 얼마가 걸리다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얼핏 보게 되면 이 to부정사잖아. 그래서 얘도 가주어 진주어를 보기 쉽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얘는 시간을 보여주는 거라서 it이라고 하는 건 비인칭 주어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to라고 해서 무조건 가주어 진주어는 아닌 거지. 알겠지? 그래서 그거는 문장 속에 보셨을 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고, 하지만 가주어 it이 되려면 반드시 뒤에는 진주어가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우리 it 구분하는 거 문장 속에서 걔가 대명사인지 가주어인지 비인칭주어인지 구분하는 연습 꼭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꼭 해야 되겠다. 자, 그리고 우리 to부정사 어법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to부정사라서요. 이 to부정사 자리를 물어보기도 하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to부정사를 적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 뭐 동사의 요거 동사 원형을 적는다거나 동사의 ing를 적어놨다거나 뭐 pp를 적어놨다거나 요런 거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to부정사를 잘 적었나 그런 것들을 물어보기도 하더라라고 하는 거고요. 자, 의미상의 주어. 자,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 것은 학교마다 조금 다르실 수 있어요. 어떤 선생님은 의미상의 주어를 다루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어떤 선생님은 다루지 않는 선생님들도 있으실 거예요. 근데 어쨌거나 의미상의 주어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of나 for이라고 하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하게 되죠. to부정사가 나오게 되니까 이 to부정사 동작을 누가 했는지 보여주는 것을 의미상 주어라고 하지. 그래서 for과 of를 구분하게 되고 기본적으로 우리 전부 다 for를 적어주게 될 거지. 그런데 우리 of를 적어주게 되는 경우는 바로 앞에 들어간 형용사가 사람의 성격이나 성질을 보여주게 되는, 즉 우리가 주관적으로 판단을 하게 되는 그런 형용사가 들어오게 되면 우리는 그때 의미상 주어를 of를 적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 이것도 여러분들이 for과 of 구분하는 것도 선생님께서 알려주셨다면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니까 그것까지 확인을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겠죠.